한의학을
가장
사랑하는
닥터들
한가닥!
내 건강을 위해 한가닥 하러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간 건강에 대한 수다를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최근에 정말 문제가 되고 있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네, 최근 기사를 보니까 국민의 3분의 1 정도가 지방간을 앓고 있을 정도로 국민병입니다. 또 어떤 기사를 보니까 지방간이 있을 경우 심정지가 올 확률이 무려 55%나 증가한다는 결과도 있고, 예, 사실 우리 목숨과 직결되기 때문에 심정지 확률이 10%만 올라가도 엄청나게 심각한 거거든요.
굉장히 높아요, 생각보다. 네. 굉장히 큰 거잖아요.
근데 55%라는 것이 무시 못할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방간은 좀 중증도겠죠? 설마? 경증에서 그 정도면 아마 중증도 지방간일 것 같아요.
초음파를 보면은요, 다 조금씩 있어.
맞아요. 거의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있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전 국민들이 건강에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술을 막 고주망태로 많이 마시는 분이 아니더라도 하루에 맥주 한두 잔, 뭐 이런 정도, 뭐 하이볼 정도 이렇게 마시는 분들이라도 사실은 간 걱정을 다 하고 계세요. 뭐 그게 너무 좀 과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거는요, 이 술을 전혀 안 드시고요, 또 비만이 아닌 체형인데도 지방간이 있는 분들이 문제예요.
맞아, 맞아, 맞아.
여기 바로 비알코올성 지방간이잖아요.
그렇죠.
지방간, 예, 예.
이런 분들은 어쩌면 더 건강에 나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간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근데 지방간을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면 안 되는 이유부터 좀 말씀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지방간의 어떤 근본적인 어떤 원인이나 이런 것들이요.
한의학에서는 확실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네, 확실하게.
확실하게, 네. 네.
간을 가장 나쁘게 하는 거는 알코올도 있고 정제탄수화물 뭐 여러 가지 있지만은 스트레스입니다. 간의 기능을 눌러버리면은 심장보다 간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러면 간의 혈류흐름이 저하되면서 간의 기능이 떨어지면은 이 지방을 축적을 해요. 살기 위해서 순환이 안 되니까. 그다음 알다시피 술은 아무래도 간에서 지방 합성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알코올성 지방간들도 있고요. 음식이에요, 현대인들은. 제가 봐도 지금 먹을 음식들이 별로 없을 정도로 이게 어떤 소화흡수 배설이 안 되는 음식을 먹게 되면은 또 많이 먹게 되면은 거기 지방으로 남아서 간에 축적이 돼서 이제 불 연소된 부패물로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많은 부패 독소가 만들어내는 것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원인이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결국 우리가 방치했을 때는 결국 이게 간염, 간경화, 간암으로까지 가게 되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심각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과거에는 술을 마셔서 그걸로 인해서 지방간이 돼서 암이 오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오히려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인해서 간암이 발생할 확률이 더 많이 늘어났다고 하는 보고가 있어요, 사실.
맞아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차라리 술 때문에 문제가 왔다면 술인 줄 아는데 술이 아니면서 다른 걸로 문제가 왔다면 다른 생활 방식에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 네.
특히 방금 말씀하신 것 같이 먹는 문제, 또 스트레스 이런 부분 때문에 오히려 술이 아니어도 간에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 오히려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인한 간암 발생이 더 높다는 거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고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통계 한번 봤더니 지방간에 요새는 80%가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방간의 주된 원인이 바뀐 거죠. 옛날과 다르게 바뀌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생활은 편리하고 좋아졌는데 생활 습관이나 환경은 더 엉망진창이 된 거예요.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죠? 예. 자, 그런데 우리 몸의 잉여 에너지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지방 형태로 원래 간에서 저장을 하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너무 과도하게 쌓이기 시작하면 보통 우리가 지방간을 5% 이상 간세포에 지방이 늘어나기 시작하면 이제 지방간이라는 이제 진단을 내리기 시작하는데, 간혹 과일을 많이 먹는 습관이 지방간을 촉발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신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뭐 이런 지방간 환자를 어쩌면 제일 많이 본 한의사 중에 한 명이 아닐까. 저한테 오시는 5, 6, 70대 특히 여자분들 저한테 이런 얘기를 말해요. 원장님, 나는 밀가루 튀긴 것도 잘 안 먹고 술도 안 먹고 고기도 한 달에 한두 번 먹을까 말까 하는데 맨날 고지혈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 지방간 맨날 검사해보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내 식단을 하루 종일 먹는 거 보면 나쁜 거 안 먹고 억울합니다.
억울하겠네요. <laughs> 네.
근데 그런 분들이 과일 엄청 먹어요. 그리고 간식으로 떡, 감자, 고구마, 옥수수 이런 것들을 너무 먹어요. 그러니까 이게 현대인들의 이 만성화된 지방간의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의 활동량에 보다 오버한 탄수화물, 또 특히 정제탄수화물. 그러니까 이제 근육에서 에너지로 쓰이지 못한 탄수화물, 전분, 당분은 간과 근육의 글리코겐으로 저장되잖아요. 요거는 반나절 쓸 정도로 아주 저장 공간이 적잖아요. 이게 차고 나면 이제 근육에서 에너지로 쓰이지 못한 당분, 전분, 탄수화물 전부 간으로 이동합니다. 거기서 지방으로 변환이 일어나면서 지방으로 형태로 축적이 되거든요. 이런 사실을 모르는 환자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기름진 음식, 튀긴 거 이런 거 먹으면 지방간이 온다. 일부 그것도 영향을 미치는데 자신의 활동량보다 과도하게 먹은 당분, 전분, 탄수화물이 핵심 요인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보통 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아마 이런 건 다 아실 거예요. 간 우리가 이식해 보면 3분의 1만 남아있어도 다 재생되는 이런 좋은 장기인데, 이 간의 역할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정말 우리 몸의 모든 호르몬이나 이런 물질들의 대사에 관여를 하고 모든 화학반응에 거의 다 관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 중에서 특히 우리가 현대의학적으로 보면 간의 여러 가지 기능 중에 하나가 항체 물질 자체를 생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외부에 대해서 이 면역력을 유지하고 지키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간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똑같은 감기가 걸려도 감기 바이러스에 대한 대항력이 떨어지니까 증상도 심해지고 길어지고 회복도 잘 안 되고 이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면역력 얘기할 때도 이 간 기능을 잘 유지하는 쪽으로 여러분들께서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이야기를 했는데 간은 8, 90% 파괴되기 전까지 자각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은 우리 옛날에 그 한의사들 미리 알거든요. 두 가지를 보면 압니다. 소화가 덜 됩니다. 대체로 그 다음에 장이 탈납니다. 간하고 대장하고 간통대장하고 간은 위하고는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간 기능이 떨어진 사람은 소화가 덜 되고 설사를 한다든가 변비가 온다든가 분명히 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물론 얼굴색이 조금 이제 황달이 있다든가 내지는 이제 심한 경우는 좀 흑색도 띄어요. 그래서 간이 나빠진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물론 이제 콜레스테롤 이런 것도 다 간이 하고 호르몬도 다 간이 조절하고 피도 간이 저장하고 해독도 다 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간은 근데 어디 알 수 있느냐? 소화가 안 되고 어떤 데는 흡수가 안 되고 어떤 데는 배설이 문제가 있게 되면은 그런 간의 신호기 때문에 한의원 오셔가지고 반드시 치료를 하게 되면 그 기능이 좋아지면 간은 좋아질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옛날부터 한의학에서 왜 이 장기, 그러니까 장과 우리 부죠. 그렇죠. 이걸 연계를 많이 했는데 또 간대장도 우리가 이런 관계를 많이 따졌잖아요.
또 간담.
간담, 그다음에 간대장도 우리가 많이 연결을 짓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지방간이 높은 사람들한테서 여러 암 중에서 통계적으로 보면 대장암하고 유방암 발생률이 높다는 보고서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연관성들이
맞아요. 실제로 제가 이렇게 보는 환자분 중에서 이 간암인 경우에는 대장암으로 전이가 많이 되고요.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암이나 폐암으로 전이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간암으로 오신 분들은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려요. 전이가 걱정이 되신다면은 대장, 폐 이런 기능들을 좀 잘 관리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로 그런 것과 관련해서 아까 이제 간이 이제 문제가 생기면은 소화 장애가 올 수도 있고 대장 기능이 문제가 올 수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아셔야 될 게 간 건강을 위해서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것이 또 장 건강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변비가 심하거나 설사 변비를 반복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이런 분들은 간을 2배, 3배 더 힘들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간에서 독소를 해독을 해서 이걸 이제 담 간을 통해서 이 신장이나 대장으로 이 노폐물이 나가는데, 이 대장에서 노폐물이 머물러 있다가 적시에 밖으로 나가줘야 되는데 이게 나가주지 않고 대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역류를 해가지고 다시 또 간으로 가요. 그럼 간이 이미 다 해독해서 내보냈는데 그 쓰레기가 또 다시 올라오니까 원래 해야 되는 일 더하기 또 하는 일.
두 배가 두세 배.
간이 힘들어 죽을 지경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간과 대장이 같이 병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간 건강을 위해서는 장 건강도 신경을 좀 많이 써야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해독할 때 가장 신경 많이 쓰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사실 담관 순환 회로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대변으로 배출되지 못한 콜레스테롤 독소 찌꺼기가 간으로 가서 계속 이 순환이 되면 처음에는 액체 상태가 젤리가 되고 나중에 그 칼슘 같은 게 침착하면 딱딱하게 굳어져서 소위 말하는 담석 이런 게 되거든요. 저도 해독을 해보면 해독의 효과가 빨리빨리 잘 안 되거나 아니면 명현 반응이 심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거의 이런 문제 때문에 담즙순환 장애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참 이런 분들 우리가 장청소나 간청소를 통해서 해결하면 확 이렇게 달라지고 좋아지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현대인들은 이런 순환 회로의 문제 때문에 자꾸 간이나 담낭 안에 농축된 찌꺼기가 응결이 되어서 결국 담도를 좁게 만들거나 거기를 막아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오장육부의 모든 순환에 문제가 생깁니다. 해독치료, 한약치료, 어떠한 치료에도 이 반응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그래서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간 건강을 지키는 게 굉장히 많은 부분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얘기들입니다. 그죠? 자, 오늘 이렇게 지방간, 특히 비알코올성 지방간에 대해서 건강한 수다를 나눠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 원장님께서 한번 진맥 한번 해주시죠.
네, 지금까지 저희가 해왔던 박찬영 원장님의 췌장을 아껴 쓰자의 2탄, 간을 아껴 쓰자. 오늘부터는 간을 아껴 쓰는 생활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마무리해 주셨는데요. 여러분 모두 건강으로 한가닥!
건강합시다.